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렇게 느껴지고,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우리 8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10절에서 22절 말씀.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네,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는 백성들의 요구가 집요합니다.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왕이 있는 나라들과 전쟁을 하면 멀리서 봐도 누가 왕인지 알 만큼 왕이 입고 있는 옷, 타고 있는 말이 달랐을 것입니다. 왕 주위에는 보통의 병사들과는 달리 아주 이렇게 특별한 군인들이 왕을 보호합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는 왕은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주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왕이라고 하는 이 환상과 허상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왕이 세워지면 그 화려함을 채우기 위해서 너희의 아들과 딸들이 희생하게 될 것이고 또 너희의 재산이 왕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왕이 세워지면 사실 좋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인류 역사에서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정말 훌륭하고 괜찮았던 왕은 손에 꼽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왕정 제도가 아니라 민주주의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보면 들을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는 소리만 반복해서 외쳐댑니다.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 왕처럼 아주 강하고 늠름한 왕이 생겨서 우리를 보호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왜 그들은 그동안 자신들을 보호하셨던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렇게 왕을 달라고 계속해서 요구하는 것일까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건망증이 심해집니다. 자꾸 뭔가를 이렇게 깜빡깜빡 잊어버립니다. 잘 쓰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몰라서 이렇게 찾을 때가 있습니다. 이리저리 뒤지고 찾다가 결국에는 아내를 부릅니다. 내가 쓰던 펜 그거 어디 있어? 근데 참 이 답답한 경우는 그러면 아내가 이제 어디 있다고 알려주는데도 저는 그걸 잘 찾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아내는 보지 않고도 찾는 물건이 어디 있는지 다 압니다. 그런데 저는 눈으로 보면서도 찾지를 못합니다. 결국 기어코 아내가 와서 직접 찾아주어야 해결이 됩니다. 이상한 것은 제가 찾을 때는 분명히 그곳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똑같은 곳을 보았고 또 찾았고 뒤졌는데 그때 분명히 없었는데 아내가 오면 그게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정말 신기할 노릇입니다. 여기에 진짜 없어 라고 외쳤던 제가 이렇게 머쓱해져서 혼잣말을 하게 됩니다. 아까는 분명히 없었는데 없는 게 아니라 제가 못 본 겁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왕이 없는 게 아니라 왕을 잊은 겁니다. 하나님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말씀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못 듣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영토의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떤 그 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지금 받고 있는가 이렇게 묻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탓이 아니라 100% 내 탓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는 무엇에 혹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쳤던 왕은 오늘 우리에게는 돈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힘과 권력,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좌정하시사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고 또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충만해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